2025년 12월 뱀띠 운세. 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뱀띠 여러분의 전체 운세와 사주학적 흐름을 풀어보겠습니다. 12월은 기축월로 토의 기운이 강하게 깔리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본래 사화의 기운을 지녀 지혜, 통찰, 집중력, 의지력이 뛰어난 띠죠. 하지만 이번 달의 토는 뱀띠의 화를 직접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화를 가두고 압박해 방향을 한 곳으로 모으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12월 뱀띠는 잡념은 줄고 목표만 선명해지는 달입니다. 외부의 소음은 줄지만 내부의 에너지가 한 지점으로 모여 집중과 몰입이 강해집니다. 흔들림은 적지만 한번 흔들리면 감정이 크게 요동칠 수 있는 구조예요. 운수 좋은 날과 조심해야 할 날. 12월 뱀띠에게 행운이 잘 들어오는 날은 3일, 8일, 13일, 20일, 28일입니다. 이날들은 토의 압박이 약해지고 뱀띠의 화가 자연스럽게 활기를 되찾는 날들입니다. 특히 13일과 28일은 집중력이 절정에 올라 성과 결과 평가에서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 있어요. 반면 조심해야 할 날은 5일, 11일, 18일, 23일, 29일입니다. 토의 기운이 너무 무거워져 화가 눌리면서 피로와 감정 소모가 커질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11일과 29일은 말 한마디가 오해나 갈등으로 번질 수 있는 날이니 대화는 최소화하는 게 좋아요. 전반적인 흐름. 12월 뱀띠는 하나에 몰입할 때 가장 큰 성과를 내는 달입니다. 토가 화를 가둬버리면 뱀띠는 오히려 정신적 집중력이 강해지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가 줄어듭니다. 그 대신 하고 싶은 것 해야 하는 것의 경계가 분명해지고 진짜 중요한 것만 남게 되는 흐름이죠. 연말이라고 해서 정신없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뱀띠는 오히려 정리, 마감, 성과 도출의 속도가 올라갑니다. 내면은 차분하지만 작은 방해에도 민감해져 한번 감정이 흔들리면 크게 요동칠 수 있으니 균형 잡힌 휴식 관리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정확한 계산에 의해 움직이는 달입니다. 즉흥적 수입은 적지만 계획된 수입과 노력의 보상이 분명하게 들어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13일, 20일, 28일 전후에는 미뤄졌던 보상, 성과금, 정산 등 흐름이 잡히고 작은 금전운도 꾸준히 따라와요. 반면 5일, 18일 전후엔 과한 지출이 무성 지출이 생기기 쉬우니 계획은 반드시 미리 세워두어야 합니다. 뱀띠 금전의 핵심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으로 움직여야 한다. 연애 인간관계. 연애운은 평소보다 더욱 솔직하고 깊어지는 흐름입니다. 뱀띠 특유의 통찰력과 집중력이 강해져 상대의 속마음을 빠르게 파악하게 됩니다.
커플은 풀지 못했던 문제를 대화로 정리하기 좋고 서로를 깊이 이해하며 안정되는 흐름이에요. 싱글이라면 8일, 13일, 28일 전후에 연애보다 연결되는 느낌이 먼저 오는 인연이 가까워집니다. 상대가 먼저 관심을 보이는 흐름도 강해요. 인간관계 전체적으로는 넓은 관계보다 진짜 필요한 사람만 남는 구조입니다. 토끼띠의 감정 중심 정리와는 달리 뱀띠는 전략적 정리가 일어납니다. 직장 사회운. 직장에서는 극도의 집중력과 통찰력 덕분에 마무리의 달인 12월에 가장 빛을 발합니다. 8일, 13일, 20일 전후에는 과제가 정리되고 매듭이 풀리며 정확한 결론을 내릴 수 있는 힘이 들어옵니다. 반면 5일, 11일, 23일에는 작은 방해에도 쉽게 예민해질 수 있으니 중요한 일정은 부드럽게 조율하는 것이 좋아요. 사업가는 홍보 확장보다 전략 수정, 내실 강화에 매우 좋은 달입니다. 건강운. 뱀띠의 건강은 긴장, 피로, 심리적 압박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구조입니다. 12월은 집중력은 상승하지만 몸은 쉽게 지치는 흐름이에요. 11일, 29일 전후엔 눈머리, 어깨, 위장 문제에 주의해야 하고 지친 상태에서 무리하면 감정 폭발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짧고 반복적인 휴식이 큰 도움이 됩니다. 연생별 운세. 1965년생은 정리 계약 마무리에서 좋은 성과가 있고 20일 전후 귀인운이 있습니다. 1977년생은 금전과 업무에서 집중력이 최고의 무기가 됩니다. 13일 전후 성과운 강함. 1989년생은 인간관계 정리 재편의 달이며 28일 의미 있는 결정운이 있습니다. 2001년생은 학업 직장에서 몰입도가 올라 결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달입니다. 2013년생은 집중력 상승, 단 감정 기복주의. 12월 뱀띠 총정리. 12월의 뱀띠는 잡념이 사라지고 중요한 것만 빛나는 달. 몰입 집중 정확성이 12월의 핵심이며 작은 성과라도 깊고 확실하게 만들어내는 힘이 들어옵니다. 운수 좋은 날은 3일, 8일, 13일, 20일, 28일, 조심해야 할 날은 5일, 11일, 18일, 23일, 29일입니다. 12월 뱀띠 핵심 메시지. 흩어지면 약하고 모이면 강하다. 집중이 곧 성과로 이어진다.